대통령들이 이 전라북도에 대해서 좀 어떤 정책들을 펼쳤나요?
저는 섭섭한 얘기지만 역대 대통령 중에서 우리 전라북도에 호혜적으로 한 대통령은 없었다.
예.
어, 단 한 명도 없었다.
네, 없었다. 저는 뭐 단언하고 얘기하는데 예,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 시작해서 전두환, 노태우 대통령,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새만금을 시작만 했지 지금까지도 이십육 년 됐는데 못해요.
네. 네.
선거 때만 되면 여기 와서 막 금방 새만금이 발전이 돼서 막 세계적인 동북아 경제 중심지가 되고 막 이렇게 해서 막 도민들을 막 가슴을 들썩들썩들썩들썩하게 만들어 놓고 선거 끝나고 나면은
그놈의 동북 아니야. 아니야.
안 와요?
뭐라고 하냐면은 쳐다보지도 않고 뭐라고 하냐. 예산 타령을 그때부터 하기 시작해요.
돈이 없다.
돈이 없다.
네.
그것이 이십육 년이 됐어요.
새로운 대통령에게 바라시는 점 있으신가요?
다른 거 없어요. 더 많은 걸 해달라 그런 거 안 씁니다.
예.
전라북도에 새만금 시작했으니까 빨리 임기 도중에 좀 끝내달라.
마무리를 해달라. 아.
두 번째, 우리 다른 게 아니라 도단위 기관 우리 전라북도에 좀 달라.
음.
우리도 함께 다른 도처럼 우리도 전라북 도민들도 누리고 살고 싶다. 또 이번에 이제 기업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 전라북도에 기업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.
네.
지난 삼 년 동안에 이백오십구 개가 우리 전라북도로 오히려 떠났어요.
음, 아, 가뜩이나 없는 기업이.
예, 그래서 인구가 축소가 되고 네.
네.
기업이 많이 들어와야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여기서 직장을 잡아요. 음. 그래서 안 떠나. 한번 여기서 떠나고 나면 서울에 가보세요. 전셋값, 월세.
네, 맞습니다.
살 수가 없어요.
예.
그래서 여기를 안 떠나고 여기서 부모와 함께 사는 사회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. 아, 네. 아니, 이렇게 해서 어.